간단히 얘기하면 흡연, 음주는 염증의 확률을 굉장히 상승시키기 때문에 꼭 금해야 되는 일 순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성형공감 채널 성공입니다. 성형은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형 후 관리가 더 중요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성형 후 관리를 부주의하게 생각하고 덜 생각하다가 재수술까지 이루어지는 경우들도 있을 텐데요. 제 경험에 비추어 봐서 이런 문제 때문에 재수술을 했던 케이스들, 이런 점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술, 담배로 인한 수술 후 염증 및 상처 부위의 부종. 모든 병원에서 술, 담배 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데는 꼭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담배를 피시게 되면 니코틴의 영향에 의해서 미세혈관들이 수축을 하게 됩니다. 미세혈관이 수축되면 혈류가 흐르는 게 굉장히 더뎌지겠죠? 수술한 부위는 재생이 일어나야 될 텐데 혈관이 수축돼서 혈류가 잘 돌지 못하면 뭐 새로운 피가 들어오지도 못하고 쌓인 피가 나가지도 못하고 고인물이 돼버리겠죠? 물이 고이면 썩듯이 혈류가 흐름이 방해가 되면 재생이 좋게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또 한 가지는 수술 부위에 염증이 생기지 말라고 예방적으로 항생제나 소염제 같은 것들을 드시고 뭐 주사를 맞고 할 텐데, 이것들이 다 혈류를 통해서 그 수술 부위로 유입이 되고 배출이 되는 건데, 이런 혈류가 감소하게 되면 제대로 된 약효과가 이루어지지 않겠죠? 따라서 모든 수술 부위에 흡연은 염증의 확률을 굉장히 상승시키는 요소가 될 거고요. 그럼 음주도 똑같냐? 술을 드시게 되면 아무래도 드신 분이 주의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부딪힌다든지 본인이 해야 될 주의사항을 조금 부주의하게 만든다든지 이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또한 술을 드시게 될 경우에는 전반적인 컨디션이 좀 떨어지게 됩니다. 그 얘기는 본인 몸에서 이루어져야 될 이제 면역 반응이라는 것들이 좀 떨어진다는 얘기일 텐데, 수술하면 본인 몸에서 본인 면역력으로 재생을 돕고 염증을 좀 막아주는 역할을 해야 될 텐데 이것들이 전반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음주 또한 염증의 확률을 훨씬 증가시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경우에도 이런 것들을 지키지 않으셔서 수술 직후에 염증이 발생을 해버려서 수술을 다시 하거나 아니면 치료할 때 염증이 생기면 치료가 좀 어려워지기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하셨던 분들을 몇 번 본 적이 있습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흡연, 음주는 염증의 확률을 굉장히 상승시키기 때문에 꼭 금해야 되는 일 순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무리하고 피곤한 생활 습관이 될 텐데요. 이거는 여러 가지 예시를 들어드리면 좀 이해가 쉬우실 텐데, 수술하고 나서 수술을 뭐 하루 이틀 뒤에 뭐 아무렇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으니까 일을 정말 빠르게 진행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뭐 간단한 거야 상관없겠지만 뭐 몸에 무리가 될 만한 몸을 쓰는 일들을 막 시작해 버리신다든지, 그러면 피곤하겠죠? 피곤하다는 얘기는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수술을 받은 부위는 더 탈이 나기가 쉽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이제 몸을 쓰는 것들은 좀 주의를 해야 될 거고요. 더 쉬운 예시를 들자면, 수술을 했기 때문에 나는 붓기가 있으면 안 돼, 처음부터 며칠은 앉아서 잘 거야, 이런 거에 꽂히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럼 뭐 앉아서 잘 주무시는 분도 있긴 한데 대부분 앉아서 자고 이러면 불편하기 때문에 본인의 숙면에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줄 거고, 못 자면 피곤하겠죠 사람이. 이러면 오히려 염증의 확률이 너무 높아지고, 이유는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앉아 계시거나 뭐 돌아다니시면서 붓기를 빼는 건 뭐 낮 시간 생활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에 꼭 하시는 게 좋겠고, 본인의 몸에 무리가 되는데도 앉아서 잔다든지 이런 건 좀 삼가야 될 겁니다. 세 번째, 상처 부위의 감염. 상처 부위라 함은 수술 부위가 될 텐데요. 물론 수술 부위에 테이프도 붙이고 뭐 거즈도 붙이고 대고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이제 뭐 눈 부위라든지 뭐 안면부 일정 부위에 대해서는 붙이고만 있는 거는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소독 연고만 바르면서 지내는 수술 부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위는 환자분들이 조금 오해를 하시는 게, 어 이렇게 노출됐는데 뭐 조금 닿아도 되지 않을까, 뭐 세수하지 말라 그랬는데 아, 더러우니까 물 정도는 닿아도 되겠지, 이런 것들을 좀 쉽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아무리 공기 중에는 노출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주기적으로 소독은 당연히 필요할 거고요. 이런 액체라든지 소독약이 아닌 다른 물질이 묻었을 때는 이런 꿰매진 사이사이로는 그런 것들이 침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의도치 않은 반응들이 나올 수도 있을 거고, 더 진행이 되면 염증이나 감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 그런 분이 있었는데, 눈 수술을 하시고 실밥 뽑는 게 이제 일주일 뒤였는데 나는 원래 약속도 잡혀 있고 해서 물놀이를 가신 겁니다. 워터파크에 가신 거죠. 안 된다고 했는데 뭐 하루 이틀 뒤에 뽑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물에 들어가서 뭐 신나게 이제 노시고 실밥 뽑을 때 보니까 이미 부어있고 빨개져 있고, 이러니까 이제 결과에도 악영향이 생겼고 사실 치료하는데 상당 부분이 시간이 걸렸던 건데, 이런 걸 이제 우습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꼭 지켜달라는 건 지켜야 된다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격한 운동으로 인한 봉합 부위의 출혈. 성형을 하고 대부분의 수술해준 분들이 운동하지 마세요 하더라도 이런 정도만 하세요, 어떤 걸 하지 마세요, 이렇게 이제 알려드릴 텐데, 저도 뭐 눈 수술, 코 수술을 했을 경우에는 뭐 웨이트도 좋을 거고 뭐 러닝도 좋을 거고 그런 이제 얼굴에 힘이 들어갈 만한 운동은 꼭 하지 마세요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편인데, 왜 그러냐면 당연히 이제 봉합 부위의 실이라는 것들이 잘 봉합이 되고 유지가 되도록 힘들이 주어져 있겠지만 그 이상에 가는 힘이 주어지게 된다 그러면 언제든지 그 실은 풀어지거나 봉합 부위가 벌어져 버리겠죠. 많이들 이제 물어보는 게 골프 해도 되나요? 뭐 등산해도 되나요? 남자분들이라면 웨이트 시작해도 되나요? 이 질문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골프 안 됩니다. 골프가 가벼운 운동인 것 같지만 실제로는 공이 맞는 순간이나 본인도 모르게 힘을 줄 때는 얼굴 수술 부위까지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좋지 않을 거고요. 웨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웨이트라는 게 극도의 무게까지 한 번에 이제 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손에서 하더라도 얼굴에 힘이 들어갑니다. 이런 경우에는 안면부에 수술 받았을 때도 악영향이 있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게 좋을 거고요. 등산이라 그러면 뭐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심하지 않게 뭐 걸어 올라가고 이런 정도는 본인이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 등산도 괜찮을 것 같고, 러닝을 심하게 하지 않은 뭐 조깅 정도? 이런 정도의 가벼운 운동이라 그러면 수술 후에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섯 번째, 수면 중 외부 충격에 의한 수술 부위의 손상. 다들 아시겠지만 뭐 수술 부위에 실제로 외부 충격이 막 가해지는 건 당연히 안 되겠죠? 하지만 이제 환자분들이 물어보는 게, 그러면 나는 누워서 자야 되는데 수면 중에 수술 부위가 뭐 눌리던지 뭐 쓸리던지 아니면 세게 눌리진 않지만 눌리면서 자든지 해도 괜찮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수술 직후에는 수술 부위가 눌리지 않도록 조금 주의하시라고 당부를 드리는 편입니다. 그럼 실제로 이런 경우들이 있었냐? 제 경험으로 얘기를 드리자면 코 수술을 하는 경우에서 제가 몇 번 봤는데, 제가 아무리 이제 주의를 하시라고 해도 수면 습관 때문에 나도 모르게 코를 막 묻어버리고 거꾸로 주무시고 이러고 봤더니 코가 조금 삐뚤어져 있는, 이래서 오신 분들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 걸 제가 이제 봤기 때문에 수술 일정 부분 뒤에도 눌려서 주무시거나 또한 뭐 부드러운 베개가 아니라 딱딱한 뭐 매트리스라든지 딱딱한 바닥에서 눌리면서 주무시는 건, 이런 걸 조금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주제와 관련해서 도움이 될 만한 제품이 광고 제안이 들어왔는데요. 정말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제품이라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얘기 드리는 제품은 제가 일단 써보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슬립앤글로우라는 제품인데 두 가지 타입의 베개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베개는 옴니아라는 타입인데요. 이 슬립앤글로우라는 회사의 베개의 목적이 주름 생성을 좀 억제해주고 덜해주게 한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런 면보다도 안면부의 수술을 받은 분들이 수술 후에 어, 이 베개를 뱄을 때 장점이 뭔가가 있을까, 여기에 대해 생각하면서 제가 베봤는데 좋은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베개 자체가 굉장히 이제 쿠션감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얼굴이 닿더라도 눌릴 때 물리적으로 압력이 덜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특히 이 옴니아라는 제품에서는 이 옆면 쪽이 이렇게 홈이 파여 있기 때문에 사람이 돌아놓을 때 닿는 면적도 줄어들고 압력이 훨씬 줄어드는 걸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특히 옆면 쪽 수술, 뭐 안면 거상이라든지 뭐 윤곽 수술이라든지 이런 걸 받은 분들이 뵀을 때 좀 좋지 않을까. 뭐 다른 수술도 마찬가지죠. 특히 이제 코 수술 받은 경우에는 옆면이 이렇게 코가 뭐 닿거나 쓸리지 않을까 걱정스러운데, 딱 뵀을 때 돌아놓으면 코 닿는 부분이 이렇게 비어 있으니까 닿지 않아서 일단 안심이 되는 게 좋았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아울라라는 제품이었는데요. 이 베개는 뭐 당연히 쿠션감이나 이런 거는 비슷하게 압력이 안 주어질 것 같은 점이 좋았고, 특징이 옆쪽에 홈이 있는 게 아니라 가운데에 홈이 있어서 제가 실제로 이렇게 베어봤을 때 닿는 면이 있을 때는 고개가 돌아가는 게 잘 되지가 않습니다. 떨어지고 옆면으로 돌아가는 거를 방지가 되기 때문에 좀 안심하시고 똑바로 자도록 유도가 될 것 같고요. 이게 홈이 누워보니까 은근히 안락하면서도 돌아가지가 않더라고요. 뭐 똑같죠? 앞면에 뭐 눈이나 코 수술을 받았는데 옆으로 돌아서 눌리면 안 될 것 같은 환자분이 사용을 하시면 애초에 돌아가지가 않기 때문에 꽤 유용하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보면 고개가 돌아가는 걸 방지를 해주니까 몸이 돌아가는 것도 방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몸 뒤척거리면 안 되는 수술들, 가슴 수술을 받았거나 지방 흡입을 받아서 당분간 눌리면 안 된다, 이런 분들이 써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두 제품이 장점도 많은데 뭐 단점이라고 하면 조금 어, 수술에 사용하기 고가가 아닐까, 이런 점도 생각이 되는데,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보시는 분들이 판단을 해서 좀 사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제품에 관심 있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주소를 올려놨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광고 제한이 들어왔지만 저희가 광고비를 받고 소개해 드리는 건 아니고요. 환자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이런 점도 있다 소개해 드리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성형 후에 관리에 도움이 될 만한 제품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도움이 될 만한 뭐 제품이라든지 방법이 있으면 종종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수술 후 관리해야 될 것들, 부주의할 때 재수술을 할 수 있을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병원에 오시면 입에 이제 침이 마르도록 말씀드리는 것들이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이 한 한두 번 안 해도 되겠지 이런 생각보다는 정말 반드시 꼭꼭 지켜주셔야 이런 재수술 위험도 방지를 하고 염증이라든지 감염이라든지 치료 시간이 늘어나고 고생하는 게 없는 길이라는 거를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더 자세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성형공감 채널 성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